기양이 아파서 병원을 두 군데 나갔어요. 근데 가축약 너무 웃기지 않아요? 약을, 약을 타고 있어요. 삼 일 동안 물도 안 먹고 밥도 안 먹고 해가지고 진짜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. 물 먹어도 토하고 츄르를 줘도 토하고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이 병원에 가가지고 주사 한 대 맞고 약 먹고 하니까 입맛이 돌아와가지고 조금 살아났어요. 근데 이거 여기 소, 말, 양, 사슴, 돼지 이거 무슨 <laughs> 차림표 같기도 하고. 농담입니다. 맛있는 거가 다 있네요. 농담이에요. 자, 이제 먹여보러 갈까요? 아, 역시. 한 손으로 하니까 어, 됐다. 이거 죽은 거 아닙니다. 눈 뜨고 자는 거예요. <laughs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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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니? 어머. 아, 괜찮, 괜찮네. 아이고, 놀래라. 쏟았다. 괜찮아? 간식 줄게. 빨리 나으세요. 아이고. 기양이 빨리 낫게 많이 응원해주세요. 자자. 여기. 뚱이. 뚱아, 뚱!